안녕하세요. 달빛 휴식실입니다. 쌀쌀한 바람이 불어오고 어느새 가을이 깊어가고 있습니다. 거리를 스치는 낙엽처럼 우리 마음도 때로는 조금씩 힘을 잃어가죠. 몸이 지칠 때는 잠시 쉬면 회복이 되지만 마음이 지칠 때는 이유를 알 수 없는 공허함이 찾아옵니다. 아무 일도 하기 싫고 평소처럼 웃는 일조차 어렵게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. 그럴 땐 너무 애쓰지 않아도 괜찮아요. 잠시 멈춰서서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. 괜찮아. 지금 이 순간에도 너는 충분히 잘하고 있어. 오늘 달빛 휴식실에서는 모든 사람에게 좋은 사람일 필요는 없어 중에서 마음이 체력이 다했을 때 우리에게 들려주는 따뜻한 위로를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. 천천히 호흡하며 마음의 쉼표 하나 찍어볼까요? 몸이 지친 것처럼 마음이 지쳤을 때가 오기도 한다. 단순히 힘들다는 감정과는 다른 결의 느낌이다. 마음의 체력을 다 써버린 탓에 어떤 일을 대할 때 의기소침해지기도 한다. 잘 해내고 싶다는 의지가 만들어낸 두려움이기도 하고 잘 해내지 못할 것 같은 의심이 만들어낸 걱정이기도 하다. 지난 날을 후회하고 오지 않은 일을 걱정하다가 결국 마주하는 건 불안함이다. 불안하다는 건 그만큼 치열하게 살아왔다는 증거이자 더 성장하고 싶은 의지의 다른 모습이다. 불안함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완벽하지 않아도 애틋한 자신의 인생을 아껴주는 마음이다. 꼼수에 기대지 않고 요행을 바라지 않고 작지만 기특한 노력과 열정들이 모여 만들어진 인생이다. 그것보다 더 찬란하고 대단한 게 또 있을까? 마음이 지칠 때면 찾아오는 불안감에 주눅들 필요 없다. 착실하게 시간이 흘러가듯 그만큼 삶의 지혜도 조금씩 쌓아지고 있다. 결코 이 불안에 지지 않을 단단함이 당신에게 있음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다. 용감하게 걸어가고 있는 자신에게 말해줄 차례다. 그래, 이만하면 잘하고 있어. 오늘도 참 고생 많으셨죠? 누군가에게는 아무렇지 않은 하루가 당신에게는 버티고 견딘 하루였을지도 모릅니다. 때로는 몸보다 마음이 먼저 지칠 때가 있습니다. 그럴 땐 억지로 괜찮은 척 하지 않아도 괜찮아요. 잠시 멈춰서서 스스로에게 다정히 속삭여주세요. 그래, 나 참 잘하고 있어.
완벽하지 않아도 괜찮고 조금 느려도 괜찮아요. 지금의 당신은 이미 충분히 잘 살아내고 있습니다. 오늘 밤 달빛 휴식실이 당신 마음의 작은 위로의 불빛이 되었길 바랍니다. 따뜻한 이불 속에서 마음까지 포근한 밤 되세요. 달빛 휴식실이었습니다.